아쉽지만 또 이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얼굴 진짜 짱 작아요. 아, 진짜.
욕하시고 지금.
어머.
응?
<laughs> 알바의 채통을 지키세요, 진짜. 이제 저희 대결하는 거죠?
자신 있죠? 그럼요.
이제 그럼 이제 적이네요.
하나, 둘, 셋!
<laughs>
짜잔! 짜잔! 저는 여러분들의 소원을, 여러분들의 버킷리스트를 대신해주는 대신 요정 광희예요. 아니, 두 번째인데도 약간 멘붕 오는. 광희 나는 서른의 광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우후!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버킷리스트를 들어드리기 위해 제가 이렇게 또 왔는데요. 두 번째 버킷리스트 한번 또 뽑아볼까요? 헉, 이거 눈에 들어오네. 얘가. 자, 어떤 건지 한번 볼게요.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2학년부터 12년간 만난 여자친구와 연애 중인 신길동 왕코큰입니다. 와, 두 분 박수 쳐줘야 돼. 12년 동안 멋지십니다. 자, 요즘 둘 다 매일 반복되는 야근에 지쳐 후줄근한 티셔츠와 턱까지 내려오는 다크서클과 함께 살고 있는데요. 다들 그렇지 뭐. 에? 저희 커플의 모습을 보자마자 야야 진짜 대박이지 않냐? 만찐년대 만찐남? 라고 말이 나올 수 있도록 고딩 시절 얼짱 커플로 돌아가는 것이 제 작은 버킷리스트입니다. 얼짱 커플이 될 수 있도록 대신 요정 광희가 도와주세요. 아쉽지만 또 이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요거는 없는 걸로 하죠. 사실 30살 되고 나서부터는 놀이공원에 요즘 교복 입고 이렇게 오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굉장히 부럽기도 하고 딱히 교복 입을 일도 없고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한 학창시절로 다시 돌아갈 수 없는데 또 이런 식으로 한번 돌아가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학창시절에 왜 얼짱들 굉장히 인기 많잖아. 나는 별명 얼짱이 했는데 얼굴 짱나. 오, 되게 되게 웃는다. 본인도 약간 얼짱 느낌 나는데? 얼굴 짱 커. 커플템 있잖아, 왜. 색깔 맞추고 막 그냥 위아래 다 맞추고 똑같은 브랜드로 진짜 죽여버려. 아휴, 다들 여태까지 만나고 있나 몰라. 진짜 죽여버려. 괜히 화나가지고 그래. 빨리 써볼게요, 그냥. 예. 두 번째 버킷리스트. 깜찍 얼짱 커플 되어보기. 자, 그럼 이거 써봤으니까 또 나가요? 오케이. 이거 왔는데 왜 이렇게 혼자 이렇게 또 꾸미는 것 같기는 해요. 그 의자 두 개네. 누가 오신다는 거죠? 바로 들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얼짱분이 진짜, 진짜 얼짱분이 나오셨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대신요정 광희님과 함께 서른이님의 버킷리스트를 이뤄드리려고 나온 한아름송이입니다.
아니, 우리 사연자분은 두 분 다 얼짱 느낌이 나셨다고 했는데 나는 아니잖아, 지금.
네. 아, 왜요?
진짜 얼짱이시고 나는.
얼굴 진짜 짱 작아요.
욕하시고 지금 진짜 오래.
아니, 얼굴이 진짜 작아서 깜짝 놀랐어.
아, 그래요?
네.
정말 작죠?
진짜 요만해.
제일 첫 번째로 저희가 얼짱이라고 했을 때 메이크업을 통해서 조금 젊어 보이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그리고 송이님한테 좀 팁 좀 받아보려고 한번.
아, 그럼 저도 약간 광희님이 배우도 하시고 아닌가요?
제가요?
<laughs> 아니,
임시완이 생각하셨네.
아이돌이시니까 저는 이제 또 그런 팁도 좀 얻어가고.
아이돌 팁이요? 그냥 화장 처발처발해요. 우리가 원하는 얼짱으로 좀 갈 수 있게끔 한번 만들어주세요, 저를.
네, 근데 여기 서른이님들은 평소에 이렇게 <laughs> 완벽하게 <laughs> 하고 다니시지 않을 거예요.
그렇게 이렇게 떡칠하진 않죠.
아니, 좀 지우고 해봐야 될까요?
다 지워도 돼요.
아, 입술만 살짝 지워볼게요. 왜냐면은 남자분들은 입술에 생기만 줘도 그 안색이 좋아지잖아요.
네. 근데 남자분들이 입술 거의 잘 안 해요. 네, 제가 한번 해볼까요?
응. 네.
지워볼게요.
네.
이렇게요. 응?
어머.
응?
알바의 채통을 지키세요, 진짜. 칙칙한 느낌을 확실히 내주기 위해서.
버짐 올라온 거 마냥. 아, 진짜 그래갖고.
이렇게 약간 칙칙하고
아, 왜 불렀어? 아, 뭐 하자고. 영화 다 봤잖아. 어? 나 넷플릭스 하고 다 하니까 집에서 보자, 각자.
이런 푸석푸석한 느낌. 이게 보통 이제 30살의 모습.
근데 항상 before 사진 찍을 때는 항상 표정 이런다?
아, 맞아요. 침울하게 해주세요. 네.
어떤 톤이 조금 생긴 톤이에요?
남자분들은 너무 빨간 거 바르는 거 그렇잖아요. 너무 입술만 빨간 거 자연스럽지 못하니까 누드톤인데도 살짝 혈색 있는 컬러들.
좀, 그렇죠. 민망하죠. 네. 여기 진짜 좋아 보인다. 혈색 있어 보인다고 하는. 한번 보여주세요.
이 매트한 거랑 글로시한 거 살짝 섞어서 쓰면은 좀 더 자연스러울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매트한 걸로 색감을 넣어주고 글로시한 걸로 좀 촉촉해 보이게.
오. 네?
평소에도 많이 하시니까 확실히 노련하시네요.
어때요?
아까보다 훨씬 확실히 어때요? 그 표정 빨리 밝게 이렇게. <laughs> 아까는 되게 고단해 보이셨거든요.
고단, 와.
네. <laughs> 막 입술도 막 갈라져 있고 이랬는데 지금 확실히 좀 어려진 느낌.
예. 어려진. 자, 한층 또 얼짱으로 가까이 간 것 같은데 또 입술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제일 중요한 게 일단 피부. 살짝 건조하기도 하고.
맞아, 겨울철이라 지금 건조할 계절인데 어떻게 해야 돼요, 이때는?
이럴 때는 피부 화장했어도 그 위에 살짝 오일 같은 거 얹어가지고 반짝반짝 광이 나게. 또 이제 광이 나는 서른이잖아요. 네.
맞아요. 피부를 좀 좋게 하는 우리 송이님 안에 꿀팁, 물광 피부를 만들 수 있는 꿀팁 같은 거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요, 피부에 광을 살리는 게 진짜 중요한데 부위별로 또 있어요.
진짜 광이 난다.
필요한 <laughs> 튀어나온 부분, 코끝, 광대, 턱끝 이런 데가 광이 나면은 피부가 훨씬 좋아 보이고 진짜 원래 좋은 것처럼 표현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제 얼굴에 이제 맞춰서 한번 해주세요.
네. 일단은 파우더로 코 옆에 올라온 광들만 살짝만 죽여줄게요.
예? 예?
이 파우더 할 때도 살짝씩 손에 덜어가면서 해줘요. 여기 이런 데는 꾹꾹 눌러줘서 여기에 이제 이 오일 같은 거, 오일 에센스 이런 거 써줄 건데 광을 올릴 거잖아요.
예, 에센스? 에센스 오일? 예.
그럴 때는 이렇게 손등에 덜어서 퍼프 같은 데 묻혀서요. 이런 데다가 살짝씩 얹어주는 거예요.
지금 한 방울 갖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진짜 소량만 해줘도 시간이 지나면서 유분이 더 자연스럽게 올라오니까.
네. 그리고 너무 건조하니까 또 이런 식으로 또 에센스를 발라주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예?
특히 여기 건조한 부분이 볼 쪽 이런 데 이렇게 조명에 이렇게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맞아.
응. <laughs>
아, 진짜? 나 원래 아이돌인데. 하나 더 수정하고 싶은 데가 있다면 어디가 있을까요? 왜? 하나만 고르라고 진짜 죽여버려.
아니. 지금도 충분히 멋지시지만 눈썹을 조금만 더 다듬으면 훨씬 더 어려질 수 있지 않아요?
네.
보통 남자분들이 눈썹 관리 진짜 안 하시잖아요.
아, 뭐 그럼요. 눈썹 관리 뭐 할 시간이 없죠.
근데 진짜 중요한 게 눈썹 위쪽에 보면 이런 데 잔털 있으신 분들 진짜 많아요.
잔털. 어떤 분 잔털이 여기 양 옆으로 이어지는 분이 이렇게 계시고.
맞아. 이거 미간 진짜 중요해요. 그런 것만 진짜 해도 인상이 확 달라지거든요.
아, 그 눈썹의 산은요?
산은 근데 남자분들은 보통 산 뭐 그리고 이렇기보다는 깔끔하게 그 빈 곳만 채워주는 느낌으로 하는 게 저는
빈 곳만 채워주면 저처럼 얼굴이 너무 좁고 얼굴 긴 사람은 눈썹을 어떻게 그리면 좋을까요?
얼굴이 이렇게 좀 좁아 보이는 게 콤플렉스니까 이게 시선이 옆으로 이렇게 갈 수 있게 눈썹을 조금 더 길게 빼면은
예, 눈도 좁고. 맞아. 한번 그 눈썹을 조금만 더 길게.
아, 네네. 이 꼬리를 옆으로 살짝만 빼면서 많이는 안 할게요.
저 어때요, 지금? 많이 안 바뀌었어요? 반응들이 왜 이렇게 별로 이렇게.
<laughs> 시선을 멋있어서 할 말이
저는 일단 변신을 했고요. 이번에는 송희 씨를 한번 제가 한번 변신시켜 드릴게요.
그럼 저도 그 여신강림에서 주경이 스타일로 해주시는 건가요?
그러면 세 가지가 있어요. 어떤 걸 원하시면 해드릴까요? 요거 잘못하면 진짜 취한 사람처럼 보이니까 제가 잘 해드릴게요.
네, <laughs> 맞아요. 네, 저 요 컬러 그러면은 제가 마음에 드는 컬러로.
블러셔는 어느 위치에 넣어야 되는지 한번만 설명해 주세요.
보통 어려 보이게 하려면요, 여기다가 블러셔를 해줄 건데 요것도 또 중안부 짧아 보이는 팁이 코보다 위로 해주시면 돼요.
오! 대박!
여기가 볼이 딱 포인트가 잡히면서 약간 시선이 이쪽으로 확 잡히거든요.
진짜, 대박.
네.
코보다 위에.
<laughs> 네.
주경이로 변신!
네. 눈 아래다가 <laughs> 할게요.
아, 죄송해요. 다 했어요.
아, 다 했어요?
예.
저는 좀 약간 드라마틱한 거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로?
네. 근데 위치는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지금.
헉, 뭔가 눈 아래 반사판 된 것 같아요. 진짜.
약간 생기 있어졌나요?
예. 해봤고, 그 다음 뭐죠?
그 다음은 저 입술에다가 좀 이렇게 지금 블러셔랑 맞는 컬러 있죠?
입술 어떤 색깔 좋아하세요?
통일성이 있으니까 실패할 확률이 적잖아요. 이렇게.
좀 자연스러우면서 진짜 생기 있어 보이는데요?
내 입술 위에 그냥 립스틱 얹어주는 느낌으로 여기까지.
너무 진하지 않게. 맞아, 학생 때는 너무 진하지 않은 게 또 괜찮아요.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때는 왜 이렇게 우리 진하게 했는지 몰라. 난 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나 몰라. <laughs> 그다음에 마지막에 또 뭐가 있을까요?
그 웹툰 느낌처럼 블링 블링하게 눈에 좀 글리터 같은 거.
눈 화장을? 헉? 이거 진짜 어려워요.
이거 진짜 하실 수 있겠어요? 이거 제 이 애교살에 글리터 얹어주세요. 아, 잠깐만요.
얹어드릴게. 꼭 얹어드릴게.
지금 덩어리 푸시고 계시거든요.
아니, 얹어. 위에 보셔야 돼, 그러면.
아, 그럼 제가 위에 볼게요.
그렇게 보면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얹어요.
왜요? 아, 내가 해야겠다 그랬어요.
이거 진짜 어려워. 이건 제가 못해요, 이거는.
이거는 진짜 어려울 수 있어.
우와, 우와. 진짜 뭔가 깜찍한 느낌이 진짜로.
네. <laughs> 약간 포인트 팍.
근데 저희가 아직 지금 조그만 거울로 봐가지고 서로의 얼굴을 못 봤거든요? 아니, 그러면 서로의 얼굴을 그림으로 한 번만 그려보세요. 짧게. 전 짠!
짠!
아!
아니, 왜 똑같잖아요.
어디서 쭉정이 같이 그려놔서, 아! 내 이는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켄트지라고 하나? 그거 뭐야, 이렇게 좌표 찍는 거. 1,4. 눈썹 뭐야? 정사각형, 직사각형.
아니, 근데 이거는 좀.
원하신 대로 눈 크고, 코 아래 쉐딩 이렇게 세고, 여기 짧고, 인중 짧고. 아니, 감독님, 저희 이렇게 최고의 얼짱이 된 것 같은데, 우리 학창시절에. 이제 여기서 끝내면 되는 거 아닌가요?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도록 해주세요.
아, 다음 스텝 뭐 있어요?
진짜 또 있죠, 다음 스텝이? 그러면 어디로 가면 돼요? 원래 그 왜 커플들은 커플템 같은 거 맞추잖아요. 그럼 말하면 바로 섭외가 되는 거예요?
네.
바로 가보실까요?
미쳤다.
섭외해놓고 안 해서 대박이야. 우와.
뭐야?
우후. 야.
신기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희가 광이 나는 서른이라고 우리 서른이 분들의 어떤 버킷리스트를 들어드리는 프로그램이에요. 근데 사실 왜 커플은 이 커플룩을 맞추잖아요. 그래서 이거 좀 만들어 보려고 핸드메이드로.
그러면 저희 공방에서 커플 맨투맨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름 씨가 좋아하는 스타일 뭐예요?
일주일 합숙함. 저는 약간 귀여운 거, 약간 캐릭터 있는 거 이런 거 좋은 것 같아요.
송희 씨가. 어떤?
이거 너무 귀엽다.
진짜 그런 건 간단해요?
곰돌이.
요런 거는 간단해요.
한 3일?
솔직히 말하면 이건 30분이면
아, 진짜요?
진짜? 근데 한번 저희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맞아요. 해봐요.
왜냐면 저희가 이걸 만들어서 커플분들께 선물할 거라.
좋네요.
한번 그럼 앉아서 해볼까요? 광스매치 또 어김없이 들어오네. 자, 광이 나는 서른 한번 볼게요. 자신 있죠?
이제 저희 대결하는 거죠?
그럼요.
이제 그럼 이제 적이네요.
Competition, we're not a team. 보지 마세요. 옛날에 여기 넘지 마! 넘으면 다 내 거야. 아, 귀여운 거?
그래서 마음에 드시는 거, 네, 마음에 드시는 거 골라서
일단 골라놓을게요. 요거 해서 일단 요거를, 예.
네, 넣고 아, 크기는 나중에 조절하실 거예요.
자, 커팅 시간이 있겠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진짜 재밌어 하겠다. 예. 와, 신기하다. 재밌다.
그쵸? 느낌 좋죠?
예. 자, 이제 그러면 옷에 한번 붙여볼까요?
네네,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대체 왼쪽 가슴에 이런 마크가 있거든요. 이 완구를 유명 브랜드처럼 만들 거예요. 자, 해서 내려요. 샀다 내려. 고! 자, 네.
<laughs> 아, 잘해봐.
아, 그래서.
진짜 약간 그 느낌 나는데.
그쵸? 예. 느낌 있죠? 우와, 우와, 신기하다. 우와, so excited. 봐봐. 우와, 우와. 자, 그러면 일단 저희가 입고 한번 나와볼게요. 우리 스태프분들이 어떤 옷에 투표를 많이 해줄지.
괜찮으시겠어요?
그럼요. 자신 있어요. We're not a team, competition. 자, 그럼 한번 입어보러 갈까요?
네.
모델처럼 당당하게.
OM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MW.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와.
I'm OMW.
너무 째려보시는 거 아니에요?
누가요? 아니에요.
<laughs>
이거 뭐, 어떤 뜻인지 한번.
그 서른이 분들을 위해서 약간 이렇게 하트 안에 30살 딱 아름다운 30살, 아름다운 30살을 응원하는 의미로 이렇게 한번 넣어봤습니다.
예. 진짜 잘 어울린다. 무왕이가. 저는 어때요?
광희 씨는 일단 약간 반전이에요.
예?
약간 앞에서 보면 살짝 귀여운 느낌인데? 아, 뒤에서 보면 살짝 명품 느낌 있어, 진짜.
떡상시키려고. 예. 진짜. 투표도 또 해야 되거든요.
아, 맞아요.
아쉽게도 또 한 분만 선물을 주신대요.
아, 어떡해. 너무 안타깝게 됐네요.
뭐, 제가요?
<laughs>
자, 저를 뽑아주실 분은, 이거 뭐라 하죠? 좋아요?
따봉?
따봉.
좋아요.
따봉 옛날 사람이야.
<laughs>
송이 씨를 뽑을 분은 하트를 해주세요. 뭐 이렇게 대놓고 눈에다 하트를 해. 하나, 둘, 셋!
어? <laughs>
아, 하트 뿅뿅이야. 야, 최고는, 와. 자, 송이 씨 옷이 뽑힌 걸로. 야, 축하합니다.
선물 진짜 있나 봐. 이거 지금 봐도 되나요?
그럼요.
행운의 200달러 그런 건데. 왜?
이거 선물 맞나요?
왜요? 야, 진짜 게스트 모셔놓고.
네? 아니.
아니, 너무 괜찮은데 왜?
네. <laughs> 이거 이미 그리고 리모델링 전이라. 알발 채통을 지키세요, 진짜. 사람을 잔뜩 기대하게 해놓고. 이거 또 안 부서지게 또 단단하게 만드셨어.
어? 너?
<laughs> 이거 제가 부채로 잘 쓰겠습니다, 이렇게.
예?
오늘 버킷리스트 어떠셨나요?
메이크업도 해보고 진짜 근데 커플템도 만들어보고 하니까 진짜 저도 얼짱이 된 것 같고, 그리고 오늘 하루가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저도 평소에 할 수 없는 것들이었잖아요.
그죠? 뭐.
약간 지금 하기 살짝 낯간지러운데 하니까 또 재밌더라고요.
맞아. 요번 기회에.
네, <laughs> 맞아요.
그쵸? 자, 여러분들 항상 원하시는 버킷리스트 있으면 댓글로 올려주세요. 저희가 찾아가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 아, 그리고 투표 다시 해. 아, 투표 나잖아. 이거 써있잖아. 또 마지막으로 아름 씨가 줄 수 있는 동안의 꿀팁.
항상 이 코 끝에 쉐딩을 넣어주거든요.
코 짧게.
코를 쬐끔해 보이게 그거는 수술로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한계가 있어, 어찌든. 왜냐면 콧구멍이 보인대, 그러면. <laughs> 아니, 내가 더 잘라달라 그랬다?
맞아요.
아니, 그럼 광희 씨, 그럼 콧구멍을 내놓고 다닐 거라는 거야.
저도 코만 4번인가 했거든요.
어, 똑같아!
<laughs> 귀에 연골이 하나도 없어요, 진짜.
나도, 대박!
그걸 이제 메이크업으로 해야 되더라고요.
코를 날려야 돼.
코를 날려야 돼요.
코끝이 날려야 돼.
Ringing of the bell for the falling of the sun. Shifting, getting front to the beating of the drum. Speed it up to your inner mode. Stop, start, down. Nobody can get what you're going through.